안녕하세요. 홈엔젤 이지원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실용적인 구조의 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조용한 숲세권으로 형성되어 있고 신둔 도예촌역까지는 자차 5분대로 가실 수가 있으며 마트, 은행, 병원 등도 자차 5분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집의 분양가는 5억 3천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토지 면적 142평, 대지 면적 115평, 건축 연면적은 46평을 사용하는 곳이고요. 기반시설은 LPG 벌크, 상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는 곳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아래쪽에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부터 홈엔젤과 함께 외부와 내부를 꼼꼼하게 보실 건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홈엔젤.
저는 지금 단지 내 도로에 나와 있고요. 바로 2차선 도로가 인접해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폭 8m로 차량 교행 원활하고요. 손님이 방문하셨을 때도 이면 주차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차는 지상주차 타입으로 2대 직렬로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 부동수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현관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마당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앞마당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에서 출입 가능한 공간에는 건물 끝에서 끝까지 석재 데크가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석재 데크 단차가 조금 있어서 내려오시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계단 정도는 이렇게 작게 설치를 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마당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크 앞쪽으로는 잔디 마당 공간과 그리고 마당의 테두리로는 이렇게 파쇄석이 마감되어 있고요. 외벽은 모두 큐블럭으로 담장이 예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앞마당 공간을 쭉 돌아오시면 옆마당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옆마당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죠. 여기는 뭐 아이들이나 반려견 뛰어놀기에도 정말 넉넉한 공간이고요. 이 안쪽에 여기는 이제 블럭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셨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야외 가구 등이나 이렇게 파라솔을 배치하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텃밭 공간도 깔끔하게 큐블럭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텃밭 공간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잔디를 조금 더 걷어내시고 텃밭 공간을 넓게 확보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여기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이제 뒷통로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이 통로 따라서 쭉 가시면 주차장 공간으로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기초 공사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조금 더 넓은 실내 면적을 확보하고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을 외부로 뺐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준공 후에 모두 마감을 해드릴 거고요. 수도시설과 콘센트 그리고 배관 나와 있고요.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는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목조주택으로 외벽은 밝은 그레이 컬러의 롱 브릭 타일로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전실의 바닥과 벽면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전실로 들어오자마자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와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5칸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운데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저희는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은 주방과 완벽하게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창 기준 남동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집입니다. 거실 창호는 KCC의 이중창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바닥은 원목마루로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위에 쪽에는 이렇게 4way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4.8m에 주방 끝까지의 사이즈는 7.8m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아트 월 공간이고요. 난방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TV 배치하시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소파를 배치하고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우물형 천장으로 높게 시공되어 있고요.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반창으로 환기창이, 그리고 옆면에도 환기창이 들어와 있습니다. 앞쪽에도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주방 상판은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3구 쿡탑과 후드, 수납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냉장고 두 대는 이쪽으로 이제 배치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식탁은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배치하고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쪽에 이렇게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아까 마당에서 보여드렸던 준공 후에 마감할 예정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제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쪽에 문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계단 및 수납 공간이에요. 계단 및 수납 공간은 안쪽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잔짐 보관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안쪽에 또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 공용 욕실의 바닥과 벽면 모두 그레이톤의 원톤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고요. 안쪽에 높은 곳에 환기창 들어와 있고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선반은 이렇게 조적 선반으로 양쪽으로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젠다이 모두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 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저희는 1층에 위치한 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1층에 위치한 방은 전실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1층에 위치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제 오른쪽으로 붙박이장이 7칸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4.1m에 3.4m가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랑 가구 배치 하시고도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위에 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난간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잡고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시면 거실이 하나가 있고요. 방이 2개, 욕실이 2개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저희는 거실 공간 먼저 보겠습니다. 2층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2층 거실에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평상처럼 가구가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가구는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가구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가구를 치우시고 거실 공간을 넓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거실 사이즈는 4.2m에 4.8m가 나오고 있습니다. 넉넉하게 나와 있는 거실 공간이라서 1층에 위치한 메인 거실만큼 넓게 나와 있습니다. 위에 쪽에 실링팬 들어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저희는 2층 첫 번째 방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이 집의 두 번째 방이에요. 이 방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3.4m에 4.4m가 나옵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어서 침대랑 화장대 등 가구 배치는 여유롭게 가능한 공간인데요. 안쪽에 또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문 뒤쪽으로 들어오시면 제 오른쪽으로는 붙박이장이 6칸 들어와 있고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수납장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책을 꽂으셔도 되고 접어서 넣는 옷을 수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안쪽에 보시면 화장대도 들어와 있고요. 그 안쪽에 바로 이 방에서 쓰실 수 있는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 공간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안에 있는 욕실로 들어왔습니다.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욕실 공간이 꽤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파티션 있고 이렇게 조적 선반이 들어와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복합 환풍기인 힘펠의 휴젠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이 집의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의 세 번째 방이고요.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인 것 같습니다. 이 방도 환기창 크게 잘 들어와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습니다. 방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3m에 3.4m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구 배치하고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는 적당한 공간이고요. 방 안쪽에 개별 난방 조절기 들어와 있습니다. 이 방도 이 방에서 전용으로 쓰실 수 있는 욕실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안에 있는 욕실이고요. 환기창 크게 들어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이렇게 조적 선반, 그리고 샤워 파티션, 세면대와 양변기, 거울형 수납장, 젠다이, 힘펠의 복합 환풍기인 큐젠트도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신둔 도예촌역 이용이 편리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홈엔젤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실속 있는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